안녕하십니까, 햄톨입니다. 지금 플스 4화를 했는데 4화인가? 4화인가 5화를 찍는데 3화인가 4화인가 해서 그거였더라고요. 그거
몸을 조금 낮춰주세요. 얼굴이 안 보여.
네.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 구독자 70명을 넘으면 플스를 하려고 플스 제 4화인가 5화인가를 찍으려고 했는데 구독자가 안 늘더라고요. 시청자가 적으니까 구독자가 낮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4화와 5화를 먼저 찍을게요. 일단 저희가 토트넘이고 상대가 어웨이인가?
쿠웨이.
아시아 쿠웨이 어웨이라고 커웨이예요.
쿠웨이.
자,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중간에 저기 문이 열리면서, 아 맞다, 문 잠깐만요. 잠깐만요. 해서 그걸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가요. 간식 받아놓고 올 테니까 잠깐 몇 초만 기다려주세요. 그냥 갖다 주세요. 네. 자, 갖다 주기로 했고요. 자, 문 열어놔야지. 자, 그렇게 해서 이 어웨이와의 게임인가? 축구를 어쨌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볼게요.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해야죠. 자, 플레이 갑시다. 저는 저기 엎드려서 할게요. 엎드려서 해야지. 전 지금 옆에서 카메라 옆인가 뒤에서 지금 엎드려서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저희도 순살
말해, 햄톨.
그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순살 아빠.
뭐?
뭐냐면요, 저희도 핸드폰으로 그만 찍고 이제 디지털 카메라인가 그런 걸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넘어가요?
구독자가
너무 안 늘어가지고 화질 때문에 이거 오프닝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오프닝 넘어가는 게 뭐야?
내가 알지. 옵션 버튼 누르면 되고 플레이 스타트.
됐네? 제가 빨간색 세모가 가리키는 게 저예요? 이게 뛰는 거였나? 뛰는 거 요거였나? 잠깐만요. 우리 어디로 넣는 거예요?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아, 오른쪽이었구나. 뛰는 게 뭐였지?
뛰는 거 오른쪽 상단 버튼. 위에, 위에.
위에. 된다.
그렇지. Nice, good job.
So much passion whenever football is played here.
Well, if you did just miss it, we are up and running already.
아, just miss yes.
Jim, which player is best equipped for this game?
아, yes.
Well, I'd say the ability of Christian Eriksen makes him the standout player. He plays as a free spirit with license to roam to his liking across the attacking third of the pitch.
자, 지금 엄청난 속도로 뛰다가 지금 뺏겼습니다.
A craftsman and a very smart free kick taker too.
자, 요거인가? 이거 옮기는 게 뭐였지?
I'm thinking the same. He will be a central feature, no doubt.
이거 치세요! 가세요! 요건가? 요거다. 자, 태클.
It's played out wide.
지금 계속 달리기를 누르면서 플레이를 하는데, 아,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
Away from immediate danger.
버튼 하나를 누르면서 플레이하는 게 쉬운 게 아니네. 이 잡으면 우리 팀입니다.
Clear throw.
내가 하는 건가?
우리 볼.
어쨌든 저희 볼이네요.
Nice 패스. 여기 패스.
요건가?
여기 햄톨.
야! 좋았어.
아, 미안해.
순살에게 정확하지 않은 패스.
Making good use of the space there. Just refuses to be outmuscled.
여기 안으로. <clears throat>
안으로! 아, 안으로!
아무도 없었네요.
아니, 안으로!
안타깝네요. 아무도 없었어요, 수비.
Forward.
아니, 공격이.
어이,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어이, 안으로!
Brushed off the ball there.
안으로 하라면서요, 순살씨! 안으로 하라면서요, 순살.
패스.
That's been won straight back.
순살씨 꽤 잘하네요. 연습했나? 연습이 살길이다, 요거냐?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만,
Well, each team knows that they're still well below standard, and it's a question of finding a way out.
지금도 겨우 뭐를 하고 있는 건가 싶은데, 지금 너무
He goes along.
어우, 겨우 막았다. 씨.
힘드네요.
야, 겨우 막았어.
아씨.
<clears throat> 조심, 위기야, 위기. 자, 사람 맡아, 사람.
아이, 이거 공격 더럽게 하네.
사람 비었어.
Is it a low one?
잠깐만. 이거 왜 눌러?
And he's cut it out.
걷어내요, 걷어내.
하더네.
Good distance on it.
요거.
Nice.
좋았어.
우와, 오버헤드 킥 비슷하게 찼어.
Forward it goes.
머리통 박기. 이게 바로 신기술 머리통 박기인 것이다.
Played back in. It's come loose.
Back in.
Played out to the right.
오, 씨. 아, 골라인 아웃.
And that's a throw.
Line out. 드로잉, 스로잉인가? 또라잉인가?
스로잉, 스로잉.
스로잉 하고요.
막어, 막어.
That's offside. Yes, it is.
업사이드.
업사이드가 뭐예요?
업사이드.
Oh, it would have been fabulous had the timing matched the pass.
지금 업사이드의 설명이 나오죠?
Pity.
상대편 공격수가 우리 수비수보다 더 안쪽에 들어가 있으면 업사이드예요. 업사이드. 멀리 찾게.
다시요. 핑크 돌고래 간식 주세요. 핑크 돌고래.
핑크 돌고래가 왔어요.
야야, 경기 집중 뭐해, 빨간. 아, red 뭐 한
And he's
잠깐. 아, 죄송해요, 순살씨.
거야? 아, 정말. 저희 구독자 올리려면 이러시면 안 되죠.
gets it back. Vertonghen.
재밌는 경기를 해야 구독자가 늘어나지. <clears throat> 패스, 패스. 이거 플스는 패스 안 하면 못하는 게임이에요, 이거 축구는. 아, 축구는 패스 안 하면 할 수가 없는 게임이다.
아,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네, 레드. 햄톨. 햄톨.
Oh, he'll be
아!
패스 없이 아무것도 안 된다고.
골대 면을 잘못 봤어.
아, 햄톨. 플스 이 축구 게임 자체가 패스워크를 반드시 해야지만 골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세팅이. 패스 없이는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요.
Try as they might, they just couldn't get into an attacking area.
세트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다 같이. 만들어진 플레이, 세트 플레이. 오, 잘했어.
Was good pressing, forced the error to put an end to it before things could get even more threatening.
패스, 패스. 패스, 패스.
Kane is wandering offside.
오프사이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오케이, 오케이, 인정. 패스.
Some good play on the left-hand side now to profit from it. Good challenge, he just stood firm.
Nice. 패스.
Whose ball? Who's going to get there?
좋았어, 걷어내기.
It'll be a corner.
코너킥, 코너킥. 코너. 코너. 사람 막기, 사람 막기.
And it's been taken short.
자, 롱 패스. 받아.
Clears it out of harm's way.
Nice. 들어가. 아, 아깝다.
If you have just joined us, you'll be glad to know that you haven't missed a goal. Well, the ball's come loose and the chase is on. Looking to... Can he finish?
Wow. 야우.
Great save, real class.
위기, 위기.
Oh, that's a sparkling save. Absolutely sparkling. His reflexes were ultra sharp. Heads it! Good stop. That wasn't easy.
잘했어요, 순살.
That was high-class goalkeeping there to back up his high-class wage.
<laughs> 아이고, 먹으면서 이게 짤도 춘다 이렇게 되네.
발음 너무 웃겼어요. 순탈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For a throw.
님 순살이잖아요.
It's a poor throw that, picked off with relative ease. Rose. Referee Pavluk,
좋았어.
전반 끝.
who's blown his whistle
자,
전반전 끝이에요.
for half-time.
바로 후반 들어가죠.
Another team has broken through, but certainly not for the want of trying.
왜?
Interesting game up to now, but still goal.
Any opinion you'd like to express on the first half? Well, this has proved a very frustrating day so far, especially for the strikers.
이거 왼쪽입니다.
Nothing has been created and very poor.
나이스 슛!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야!
Earlier goal, the score nil.
아이씨.
야, 혼자 찬스였는데 뭐 한 거야? 아, 나 진짜. 야, 완전 1대1 찬스였잖아.
아, 뭐야?
It out to the flank.
아, 나 진짜 1대1 찬스인데 뭐 하신 겁니까, 지금.
It's a brilliant interception.
아, 죄송해요.
아, 진짜 정신 차리십시오.
And it's Kane.
원거리 슛! 이건 무슨?
아직 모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A throw in. There is some activity down on the touchline. It means there's going to be a change. Battles to win it back. Tries to stroke it through.
뭐예요?
Good distance.
위기니까 걷어낸 거지.
Who's chasing? In with a header!
와.
And that's been levered clear. Oh, that's great defending to cover for the goalkeeper and just get something in the way.
패스 줬죠?
응. 따라와줘. 따라 들어와줘, 같이.
He's got away. Kane. Oh, he's got a crucial block in there.
까! 아!
아!
아, 씨. 야, 진짜 오랜만에 기회였는데, 아.
아!
Defending. Crowd appreciates good football all round there.
아, 오랜만에 기회였는데. 좋았는데, 그지?
Just brushed off the ball there.
아, 잠깐, 왜 같은 끼리 뺏어?
아이고, 아이고, 같은 편끼리.
Oh, good ball.
아니, 같은, 나쁘게 말하면
나이스. 케인, 또 케인이야.
Defended, that had to be done.
들어가. 민준이 네가 이제 알리야.
Number 9 now.
들어가. 패스할게.
민준이가 아니고 햄톨입니다. 왜 가짜 이름?
민준, 햄톨!
Kane.
기회야!